안녕하세요. 은퇴 후 행복한 삶을 위해 미국 주식을 연구하고 투자하는 요셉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제 실적 발표 이후 주가가 십육 퍼센트 폭락한 엔이피의 주가 하락 원인과 향후 리스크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저도 엔이피를 보유하고 있고 많은 구독자분들께서도 긴급하게 요청하신 내용이어서 급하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실적 발표 내용과 컨퍼런스 콜에서 경영진이 질의응답 시에 이야기했던 이야기를 위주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실적도 실적이지만 질의응답에 나왔던 내용들이 주가 폭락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엔이피를 보유하고 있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투자 판단에 필요한 정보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일단 이피에스가 마이너스가 나왔습니다. 시장은 영 점 오육 달러를 기대했지만 실제 결과치는 반대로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사삼 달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매출은 성장했지만 시장 기대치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사실 감가상각비가 높은 엔이피의 경우 이피에스보다는 현금 흐름이 중요합니다. 뒤에서 현금 흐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금 흐름은 여전히 플러스이고 배당금을 충분히 감당하고 남는 현금 흐름입니다. 하지만 현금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들은 작년 동기보다 악화되었습니다. 텍사스 파이프라인의 매각으로 인해서 불가피한 것도 있지만 가장 큰 문제는 이자 비용의 상승입니다. 현금 흐름표를 보면 이자 비용으로 인한 현금 흐름의 감소가 눈에 띕니다. 경영진도 현금 흐름의 감소를 이자 비용 증가와 가스라인의 매각으로 인한 하락을 원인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회사인 엔이이와 엔이이의 다른 관계사들은 매출과 이익이 모두 상승하고 전력 수요 폭증의 수혜를 받고 있는데 엔이피만 소외되고 있습니다. 배당금은 기존 영 점 구영오영 달러에서 영 점 구일칠오 달러로 인상을 했습니다. 회사는 약속했던 연간 육 퍼센트의 상승을 지켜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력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기존에 쓰지 않고 있는 풍력 발전을 재가동하고 있고 이천이십육 년까지 재가동하는 풍력 발전의 규모를 더 늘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왜 주가가 폭락했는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주가가 떨어질 수 있지만 십육 퍼센트까지 떨어질 만한 내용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실적 발표 이후에 컨퍼런스 콜에서 나왔습니다. 경영진의 언급 내용을 발췌했습니다. 지금 엔이피의 가장 큰 문제는 전환사채 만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돌아오는 전환사채를 갚아야 합니다. 주가가 올라가면 안 갚고 주식으로 전환되겠지만 그때까지 주가가 올라가야 하는데 지금 주가는 턱없이 낮습니다. 여기에서 경영진은 자본 구조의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현금 자원을 성장에 더 쓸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돌려서 이야기한 건데 배당 정책 변화에 대한 언급이었습니다. 다음 분기 실적 발표 때나 이전의 배당 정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기존 배당 정책의 변화가 있을 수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애널리스트가 질문으로 확인을 합니다. 기존의 배당 성장 정책 목표에 대한 언급을 지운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질문 하나를 더 던집니다. 엔이피가 계속 엔이이의 소유로 계속 지속되는 거냐라는 질문을 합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이 십육 퍼센트의 폭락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지금의 NEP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검토를 진행하고 있고 전략적 변화에 대해서 검토하고 있다라는 답변을 합니다. 이 답변에서 배당컷 가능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언급합니다. 배당컷이 될지 배당 성장의 멈춤이 될지 현재로서는 불확실하지만 현금이 좀 더 성장을 위한 방향으로 가는 전략적 변화를 고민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전력 수요 증가에 대한 밑밥은 계속 깔아놓고 가고 있습니다. 전력 수요 증가는 모두가 아는 사실이니까요. 다음 장에서 또 중요한 답변이 나옵니다. 애널리스트가 엔이피가 계속 NE 소유가 되는 거냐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 여전히 엔이피는 NE 소유가 되기를 원하지만 가능성은 열려있다라는 말을 합니다. 한마디로 팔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좋은 말로 포장합니다. 현재 전력 수요 증가로 인해서 엔이이와 NEP 모두에게 기회가 열려있다. 특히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 증가가 엔이피의 성장에 큰 기회가 될 것이다 라는 말을 언급합니다. 컨퍼런스 콜 자료가 나오고 주가는 계속 폭락을 했습니다. 투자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입니다. 지금 경영진은 불확실한 미래라는 폭탄을 던졌습니다. 하루에 십육 점 이육 퍼센트가 폭락했습니다. 폭락의 원인은 단순히 실적 부진이 아닙니다. 폭락의 원인은 다음 분기 실적 발표 때 어떤 발표가 나올지 투자자들은 불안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경영진의 말에 의하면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배당 성장 멈춤, 배당 삭감, 그리고 심지어는 매각도 언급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불확실성의 주가는 폭락했습니다. 뒤에서 한번 현재 상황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이번 실적 발표의 요약입니다. 전력 수요는 폭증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에 의한 전력 수요는 계속 증가하고 있고 엔이이는 가용한 모든 자원을 이용해서 수요를 충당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용하고 있지 않은 원전의 재가동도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이이와 다른 계열사들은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엔이피는 성장이 지금 막혀 있습니다. 엔이피의 성장 모델은 높은 주가로 주식시장에 자금을 조달하고 그 자금으로 엔이이의 발전 시설을 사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투자자에게 나눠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주가는 바닥이고 배당 수익률은 십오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본 비용이 너무 높아 시장에서 자금을 조달할 수 없기에 성장에 쓸 재원이 없습니다. 그리고 만기가 돌아오는 전환사채 문제도 해결해야 합니다. 경영진은 이번 분기 실적 발표 때 과거에 했던 안심하라는 이야기를 버렸습니다. 시장의 우려를 인정했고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았습니다. 또 한 번 주가는 폭락했습니다. 지금 주가가 폭락해서 배당 수익률은 십칠 점 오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삼 개월 동안에 경영진이 어떤 결론을 내릴지 사실 알 수 없습니다. 배당 성장을 멈추던 아니면 현실적인 수준으로 배당을 삭감해서 부채를 줄이고 성장에 돈을 쓰겠다라는 결론이 나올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매각이라는 결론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사모펀드에 팔 수도 있습니다. 지금 주가는 배당컷을 반영한 주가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배당컷은 정말 피하고 싶은 결론입니다. 배당 성장의 멈춤이라는 결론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장기 보유하면서 배당받으면서 기다리면 금리 하락이 되고 실적은 서서히 좋아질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천이십육 년 전환사채 만기를 위해서 회사가 어떤 결론을 내릴지 현재로서는 미지수입니다. 결론입니다. 제 포트폴리오에 꽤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제가 받는 배당에 엔이피의 배당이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불확실성을 가지고 엔이피를 추가로 매수하는 건 현재로서는 위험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번에 배당이 올랐고 주가 폭락으로 십칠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은 상당히 매력적이지만 삼 개월 이내에 나오는 경영진의 판단을 보고 향후 결론을 내려야 할 것 같습니다. 엠피더블유의 사례에서도 우려했던 배당 삭감이 되고 나니 주가가 상승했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부채 문제가 해결되고 생존 가능성이 높아져서 주가가 상승했던 것이죠. 엔이피의 경우 어떤 식으로 결론이 날지 그리고 시장에서 어떻게 반응을 할지 불확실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저도 상당한 비중으로 엔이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고민이 많이 되는데 비중을 더 이상 확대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개인적으로는 비중을 줄여서 리스크 관리를 해야 하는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전력 수요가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배당을 줄이고 오히려 부채를 줄이고 매출 성장에 투자를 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회사에 도움이 되고 장기적으로 주가를 올리는 방안이 될지도 모릅니다. 일단 폭락의 여운이 가시는 시점을 지켜보면서 고민해 봐야겠습니다. 여러 생각이 많아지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따뜻한 응원의 댓글은 계속 좋은 영상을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유튜브의 슈퍼땡스 기능과 멤버십 가입으로 영상 제작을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이미 멤버십 가입으로 영상 제작을 후원해 주시고 계시는 회원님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본 영상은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나 매도 추천이 아닌 투자 판단을 위한 참고 정보 제공이 목적입니다. 투자 판단은 본인 책임하에 직접 하셔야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